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들의 학습 멘토 윤쌤입니다. 오늘은 윤쌤이 수능에서 필수 과목인 한국사 반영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할게요. 어, 보통 한국사는 어, 대학들에 따라서 등급별로 점수를 매겨서 반영을 하거나 가점 또는 감점 아니면 수능 최저학력으로 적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대학에서 삼 등급을 기준으로 해서 가점을 하거나 그 이하인 경우에는 감점을 하는 방식을 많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대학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내가 지원하고 싶은 대학의 한국사 반영 방법을 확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사는 말 그대로 우리나라 역사에 대한 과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역사의 흐름을 파악하고 시대에 따른 큰 사건들, 또 그에 따른 인물들을 파악하고 어, 여기서 또 키워드들을 어, 정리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글자로만 학습을 하는 것보다는 그림이나 사진, 도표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시 관련 또는 공부 관련해서 더 궁금한 것이 있다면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더블유오오케이에이엠이 우리 아이들의 학습 멘토 윤쌤 블로그에 놀러와 주세요.